구십 번은 사례에 대한 양극성 장애 환자의 간호 중재에 대한 내용을 묻는 문제입니다. 양극성 장애 환자가 다른 환아들을 비난하며 다른 환자에게 시비를 걸고 간호사를 조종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 이때의 간호 중재는 이 번 행동에 대한 제한을 설정한다. 교재의 문제풀이를 보면 공격성 관리는 이제 환자 자신과 다른 환자, 의료진의 안전을 위해 공격 환자에게 제한점을 두고 환자와 계약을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위협하는 경우에는 환자를 단호하고 중립적으로 행동을 제한합니다. 더 나아가서 교재의 심화학습을 보면 공격성 관리에 대한 내용이 더 나와 있는데 우선 공격의 위험성을 사정하고 비경쟁적 신체적 운동을 통해 공격 에너지와 분노 감정을 발산하게끔 격려합니다. 또한 환자의 의견을 무시하지 않고 진지하고 일관성 있는 태도를 유지하고 필요시 신체적 억제 또는 격리를 하고 격리 시 제한하는 이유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간호사를 부르는 방법을 알려줍니다.